구십 년대생들 기억하시나요? 사랑과 우정의 힘으로 세상을 지킨 마법소녀 바로 웨딩 피치. 오늘은 그 추억 속으로 잠깐 여행을 떠나볼게요. 주인공 모모코, 평범한 중학생이었지만 변신하면 웨딩드레스 입은 마법소녀 웨딩 피치로 적과 싸울 때도 사랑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 기억나시죠? 모모코 혼자가 아니에요. 차분한 엔젤 릴리, 활발한 엔젤 데이지, 냉정한 엔젤 사루비아까지. 이 네 명이 뭉치면 사랑과 우정의 팀워크 폭발. 왜 웨딩 피치가 특별했냐고요? 변신은 웨딩드레스, 세일러문과는 또 다른 드레스 로망 폭발. 싸움도 사랑으로 해결. 폭력 no, love yes. 한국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케이비에스 이 방영, 사랑의 힘으로 변신, 아직도 회자되는 명대사. 그리고 소녀들의 로망, 웨딩드레스 덕분에 인형, 카드, 스티커 등 굿즈까지 대박. 어린 시절 손에 쥐고 행복했던 그 느낌 아시죠? 지금 다시 봐도 웨딩 피치는 단순한 애니가 아니에요. 순수했던 구십 년대 감성, 사랑, 우정, 희망을 담은 추억의 보물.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서 변신하고 싶은 기분 느껴지시나요? 사랑의 힘 여전히 유효합니다.